Bible time 매일매일 주님의 말씀 느껴봐요. 매일 새롭게 다가오니 말씀으로 살아가요.
It's Bible time!
예루살렘의 수전절이 이르니 때는 겨울이라. 예수께서 성전 안 솔로몬 행각에서 거니시니 유대인들이 애워싸고 이르되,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 마음을 의혹하게 하려 하나이까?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거늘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유대인들이 다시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할렐루야, good morning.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2월 6일 목요일, It's Bible Time. 여러분 이번에 목자 수련회를 지난주에 했는데 그 목자 한 분께서 이런 구호를 외쳐주셨어요. It's Bible Time 하면서, 자, 우리 기도로 하나 되는 목장이니까 It's Prayer Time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더라고요. 맞습니다. 우리 기도로 하나 되는 목장, 기도로 하나 되는 교회, 우리 세미한교회는 It's Bible Time, It's Prayer Time. 말씀, 기도, 찬양, 얼마나 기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기뻐하실 일인지 모릅니다. 또 내일 금요일에는 우리 김윤진 전도사님과 한국에서 함께 사역하셨던 세 분이 함께 오셔서 세미한 찬양의 밤, 세찬밤을 함께 열어주실 텐데, 여러분들 전도의 기회로 삼으시고 또 찬양, 기도, 말씀이 풍성한 세미한 교회로 초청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주시는 말씀은요, 요한복음 10장 22절부터 31절의 말씀입니다. 22절 말씀은 예루살렘의 수전절이 이르니 때는 겨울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수전절, Festival of Dedication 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예루살렘의 수전절이 이르니, 여러분 수전절은 이 신약과 구약, 구약과 신약의 사이 이 중간기의 역사를 좀 아시면 좋은데요. BC 164년에 유다 마카베오에 인해서 우리가 다시 성전을 되찾고, 성전을 되찾은 것을 하나님께 봉헌해 드리면서 아주 기쁨으로 celebration 했던 그날을 기념하는 것이 수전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수전절은 쟁취와 승리와 정말 victorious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이때 내가 이 땅에 온 메시아다 외치면 가장 큰 영향력을 펼칠 수 있었던 것이 수전절 절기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24절 말씀 보니까 유대인들이 애워싸고 이르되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 마음을 의욕하게 하려 하나이까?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 당신이 메시아면 이때입니다. 밝히 밝히소서. 한번 당신이 누구인지 이 수전절에 맞춰서 우리에게 속 시원하게 펼쳐봐 주십시오 하는 말이죠. 여러분, 그들이 기대했던 말씀은 뭡니까? 내가 메시아고 내가 그리스도고 내가 너희들이 기다렸던 오직 한 메시아다 라는 것을 기다렸겠죠. 그런데 예수님은 요한복음 말씀에서도 계속 말씀하셨지만 나는 세상의 빛이고 생명의 떡이고 나는 양의 문이고 나는 선한 목자라고 그들이 전혀 생각하고 기대하지 않았던 표현 방식으로 예수님이 누구신지 계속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아이덴티티, 예수님의 정체성을 그냥 메시아다, 기름 부은 자, 그리스도다라고 얘기하지 않고 나는 너희들을 살리러 온 생명의 떡이고 세상의 빛이고 너희들이 지나가야만 하는 양의 문이고 선한 목자다. 전혀 그들이 원하는 정체성이 아니었던 겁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도 혹시 우리는 하나님이 이러시면 좋겠고 저러시면 좋겠고 하는 우리만의 하나님을 그려놓은 정체성이 달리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은 내 인생 가운데 이렇게 강력한 분이셨으면 좋겠다. 막 뭔가를 다 해내시는 분이면 좋겠다. 내 기도 제목 가운데 그때때로 시시때때로 내가 원하는 대로 원하는 때에 딱 맞춰서 그냥 원하는 것을 대접해 주시는 그런 분이시면 좋겠다. 여러분, 그런 초등적인 신앙을 가지신 분은 아마 이 바이블 타임 들으신 분 중에 없으시겠지만 우리의 생각과 가치관을 깨서 하나님은 하나님 되실 수 있도록, 예수님은 예수님 되실 수 있도록, 성령님은 성령님 되실 수 있도록 그분에게 내어드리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 되실 때 모든 일을 완전하게 온전하게 능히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25절부터 또 말씀 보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한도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거늘.
너희가 내 양이 아님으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오늘 계속해서 여러분 이 말씀이 처음 나오는 게 아니라 요한복음 10장 전체에서 계속 반복하고 있는 말씀이죠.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을 것이다. 내 양은 내 음성을 알아챌 것이다. 여러분 무엇을 계속 강조하는 것입니까? 바로 관계인 것이죠. 어제도 오늘 강조했던 것 같습니다. 관계를 쌓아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믿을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나누고 싶은 첫 번째 영적 교훈입니다. 관계를 쌓아주시기 때문에 믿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 생기는 이유는요, 우리가 무엇을 잘했고 또 우리가 더 잘 믿는 사람이 돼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와 관계를 쌓아주셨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모든 공로는, 모든 감사는 주님께 드리시길 바랍니다. 또 28절 보니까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두 번째, 우리가 어떻게 믿음 생활을 계속 지켜갈 수 있는가? 빼앗기지 않고 지켜내 주시기 때문에 믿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영적 교훈입니다. 빼앗기지 않으시고 지켜내 주시기 때문에 믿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유혹과 사단 마귀의 계략과 모든 영적 전쟁에 우리가 승리했기 때문에, 말씀 붙들고 찬양하면서 승리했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다라고 자칫 잘못 생각할 수 있습니다. 착각할 수 있어요. 여러분, 영적 공격이 있습니다. 사단 마귀 악마의 계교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이겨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빼앗기지 않으시고 온전하게 완전하게 지켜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믿음 생활을 계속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 얼마나 힘이 되고 감사합니까? 28절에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다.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여러분, 로마서 8장 35절에 비슷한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잘 아시는 말씀일 텐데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절대로 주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고 주님의 손에서 빼앗을 수 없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왜 Bible time 함께 말씀 나누고 있습니까? 제가 왜 말씀을 나누고 여러분들은 말씀을 듣고 계십니까? 제가 열심히 나눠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듣길 원해서 다 우리는 잠깐만 눈 감으면 내 공로로 돌립니다. 여러분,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빼앗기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그 품에서 지키시고 계시고 하나님의 손에서 지키시고 계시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지키시고 계시기 때문에 Bible time 하면서 말씀 앞에 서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모든 영광, 찬양, 감사, 존귀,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 30절, 31절 보시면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신데 유대인들이 다시 돌을 들어 치려 했다. 마지막 우리는 어떻게 믿음을 지켜내고 믿을 수 있습니까? 바로 아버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믿을 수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믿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예수님께서 하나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하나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심으로, 하나님과 예수님이 하나 되신다는 거. 결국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내 말씀을 계명을 지키는 자, 나를 사랑하는 자고 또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사 내가 그에게 나타내겠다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과 하나 되면 모든 것이 연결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믿음 생활을 지켜나갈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지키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를 쌓아주심으로 말미암아 믿음 생활 흐트러지지 않으시고 붙잡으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관계 가운데 깊이 만나주시고 저를 아시고 제가 주님을 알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나의 목자 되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절대로 놓지 않으시고 절대로 빼앗기지 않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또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 되심으로 저와 예수님이, 예수님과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러므로 저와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 되므로 하나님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더욱더 기도로 하나 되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믿음의 용사들, 우리 세미한교회 모든 교인분들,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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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빛난 영광 모든 죄인 눈 어두워 보지 못하네. 거룩하신 이가 주님밖에 미려 온전히 전능하신 주. 우리 목소리 높여 거룩 거룩. 전능하신 주여 천지 만물 모두 주를 찬송합니다. 전능하신 주여 성삼위일체 우리 주로다. 성삼위일체 성삼위일체 우리 주로다. 성삼위일체 성삼위일체 우리 주로다. 거룩하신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할렐루야.